안녕하세요. 골프프렌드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캘러웨이의 새로운 여성용 라인인 레바라이즈입니다. 레바라이즈는 여성 골퍼를 겨냥하여 출시된 모델인 만큼 많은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데요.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여성 골퍼들에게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인 디자인부터 한번 보실까요? 전체적으로 ocean green 컬러와 dark gray 컬러의 적절한 조화의 디자인으로 깔끔합니다. 가끔 너무 핑크핑크한 디자인을 부담스러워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 이런 중성적인 컬러와 깔끔한 디자인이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. 드라이버, 우드, 유틸리티, 아이언을 모아두고 보니 적절한 통일성과 디자인으로 그야말로 취향 저격! 레바라이즈는 기존의 여성용 클럽과 큰 차별점으로는 단순히 쉽게 칠 수 있는 것이 아닌 파워풀한 플레이를 원하는 여성 골퍼들을 위한 퍼포먼스 클럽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여성들의 스윙 데이터를 수집하여 제작된 AI10 X-Pace 기술이 적용되어 높은 관용성은 물론 빠른 볼 스피드와 일정한 스핀을 제공하기 때문에 하이브리드와 조합 시 거리 간극 없이 안정적인 클럽 구성이 가능해집니다. 드라이버의 경우 큰 헤드로 정확도를 높여줘서 레바라이즈와 함께라면 파3 홀에서는 one on을, 파4 홀에서는 two on을 노려볼만 하겠는데요. 더 즐거운 라운딩을 위해 레바라이즈 어떠신가요? 무작정 구매하지 마시고 가까운 골프프렌드 매장을 방문하셔서 시타 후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골프프렌드는 여러분들의 즐거운 골프 생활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